안녕하세요. 천태 어린이 청소년 여러분. 오늘은 육바라밀에 대해서 법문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육바라밀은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 여섯 가지 수행 덕목으로 우리들이 지켜나가야 하는 올바른 실천 방법을 말합니다. 첫 번째 보시바라밀은 남에게 아낌없이 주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에 처해 있는 이웃들에게 물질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아낌없이 베푸는 것을 말합니다. 이때 나에게 어떤 이득이 돌아올지를 미리 이것저것 따지고 계산하여서 베푸는 것이 아니라 순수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베풀어야 합니다. 보시를 베푸는 사람과 받는 사람, 보시하는 물건, 이 세 가지가 모두 집착하거나 분별하는 마음이 없이 모두 깨끗해야 합니다. 두 번째, 지계바라밀은 정해진 규칙과 질서를 지키는 것입니다. 공동체 생활을 하는 데 있어 서로 화합하기 위해 지켜야 할 삶의 질서이며 생활 규범을 말합니다. 이는 악을 버리고 선을 닦으며 자신을 절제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 인욕바라밀은 참고 견디는 것입니다. 진정한 인욕은 억지로 참는 것이 아니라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닥치더라도 굴하거나 성내지 말고 끝까지 인내하면서 극복해 나가는 것을 말하며 문제를 깊이 인식하고 이해하며 받아들여 지혜롭게 수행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정진바라밀은 부지런히 노력하여 게으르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열심히 했으니 내일은 쉬어도 되겠지가 아니라 하루하루를 게으르지 않게 열심히 노력해 나아가는 실천행을 말합니다.
한 방울 한 방울 떨어지는 낙숫물이 오랜 세월 동안 쉬지 않고 반복되어 결국 바위를 뚫는 것처럼 끊임없는 실천과 수행이 있어야만 각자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성취할 수 있습니다. 보시, 지계, 인욕의 바라밀이나 불법을 닦고 학업을 성취하는 일, 자기 개발에 힘쓰는 일도 정진을 근본으로 하였을 때 결실을 맺게 됩니다. 다섯 번째, 선정바라밀은 산란한 마음을 가라앉히고 고요히 사색하는 것입니다. 번뇌 망상으로 인하여 생각나는 번거롭고 소란한 마음을 진정시켜 정신을 통일하는 수행법입니다. 선정에 들어 티끌 하나 없이 텅 빈 듯 맑고 고요한 상태가 되었을 때 비로소 사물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는 지혜가 생겨납니다. 여섯 번째, 지혜바라밀은 모든 사물의 이치를 밝게 꿰뚫어보는 깊은 슬기로움입니다. 단순히 듣고 배워서 얻어진 지식과는 달리 선정에서 얻어진 모든 사물의 이치를 밝게 꿰뚫어보는 깊은 지혜를 말합니다. 육바라밀 가운데 지혜바라밀은 앞의 다섯 바라밀을 이끄는 기둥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육바라밀을 잘 실천하면서 생활할 수 있을까요? 어려운 것 같지만 여러분들이 학교 생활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친구들과 잘 지내고 정해진 규율을 잘 지킨다면 이미 육바라밀을 잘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활 속에서 지켜가고 있는 육바라밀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법문을 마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